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화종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을 위해 실패 없는 해운년이 되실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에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셔야 하는 부분, 조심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기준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리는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오늘 방송 내용은 육십칠 년생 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전체 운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할 부분, 조심해야 할 부분 여섯 가지에 대해서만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께서 이천이십사 년에 가급적이면 하지 않아야 하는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이나 투자 목적의 부동산 구입을 하지 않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오월생 분들입니다. 창업, 투자, 부동산 투자 등과 관련해서 성공보다는 실패수가 강하게 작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창업, 부동산 투자 등과 관련해서 주변에 권유나 좋은 기회들이 많이 찾아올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좋은 기회라고 할지라도 시기적으로 본인과 맞지 않기 때문에 결과가 좋지 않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사, 이직과 같은 변화 변동에 신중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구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본인의 상황이나 생각, 목표에 따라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사, 이직을 고민하셔야 하는 상황이 생길 확률이 높은 해운년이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가급적이면 변화, 변동보다 현재의 자리에서 현상 유지하는 것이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동토부정, 터부정을 영향을 강하게 받는 시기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사뿐만 아니라 이직, 사업장과 관련된 변화, 변동, 집 인테리어 등도 가급적이면 이천이십사 년을 지나서 하시는 것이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문서 취득, 계약, 금전거래는 가급적 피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문서, 금전, 계약에 관해서 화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각종 계약, 금전거래, 타인과의 구도, 약속조차도 가급적이면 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문서 취득의 경우 그 범위가 크기 때문에 여러 형태의 계약에서부터 취업, 자격증, 시험 합격 등도 해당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반드시 문서 취득, 문서와 관련된 일이 성사되셔야 하는 분들은 문서의 화살을 감소시키는 방법이나 본인의 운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사고수, 금전손재수, 실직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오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피부정, 몸부정, 조상불정, 업장 등으로 인해 사고수, 금전손실수, 실직수를 생기기 쉬운 해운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소 불안해하실 수도 있지만 역설적으로 이러한 문제들만 올바르게 해결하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은 누구보다도 좋은 운기로 전환될 수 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이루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해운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우를 범하지 마시고 앞서 말씀드린 피부정, 몸부정, 조상벌전, 업장 등을 어떻게 해결하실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별수, 이혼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사소한 일에도 잦은 다툼이나 갈등이 생겨서 골이 깊어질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본인의 외도나 상대방의 외도로 인해 이별수, 이혼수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시기만 잘 지나간다면 남녀간, 부부간의 문제들이 눈녹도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찾아오는 고비를 잘 넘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지금 말씀드린 분들뿐만 아니라 현재 이별 중 혹은 이혼 중이신 분들 역시도 이천이십사 년의 끝맺음은 본인에게 불리하게 진행되거나 원하는 방향으로 끝맺음을 하기가 힘든 시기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사람의 인연은 시작하는 시기도 중요하지만 끝맺음을 하는 시기에 따라 본인의 운세나 운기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끝맺음의 시기 역시 매우 중요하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관재수, 사기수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는 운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소한 말과 행동이나 의도치 않은 말과 행동으로 관재가 생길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무엇에 홀린 것처럼 금전 사기를 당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셔서 이천이십사 년에 조금 더 언행에 신중하시고 금전과 관련된 약속이나 거래는 가급적 하지 않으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께서 이천이십사 년에 조심하셔야 할 부분, 가급적이면 하지 않아야 하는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말씀드린 여섯 가지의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에 한 해 운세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떻게 받아들이시고 지키냐에 따라 한 해 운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시루치고의 우를 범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신중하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사 년에도 육십칠 년생 모든 분들께서 원하시고 목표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응원하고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